언젠가 여의도에서 비상할 날을 꿈꾸는 청년 정치인들의 속풀이 코너 의사당 1번 출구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제가 좋아하는 두 분 함께해 주시겠는데요. 두 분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신인규 변호사 그리고 황희두 노무현재단 이사인데요. 오, 갑자기 뉴스 어제 나왔는데 MBC 라디오 진행하시는 신장식 뉴스하이킥 하시죠? 2월 8일까지만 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우리 이사님?
당연히 되게 당황한 상황이고 같이 나오는 임경빈 평론가님도 어제 당일날 거기서 바로 듣고 충격을 많이 받았더라고요. 근데 그만큼 방심위에서 계속 압박을 한다고 들었는데 제가 문재인 정부 때 KBS에서 뭐 라디오에 고정으로 나가 있었거든요. 그때 국민의힘 미디어국인가에서 매주 보고서 같은 걸 냈었어요. 저 포함해서 몇몇 사람들이 편향됐다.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때도 그걸 계속 압박을 했었다고 저도 들었었는데 지금은 사실 분위기가 윤석열 정부 들어서서 바뀌었고 그 상황에서 지금 방심위에서 노골적으로 압박을 하고 심지어 제재의 93%가 정권 보도 비판한 걸 찍어내는 거다 이런 얘기까지 지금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견디기가 되게 힘들지 않았나. 개인적으로는 끝까지 싸웠으면 하는 바람은 있고 MBC라는 게 지금 되게 중요한 위치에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게 좀 걱정도 많이 되는데 어쨌든 또 그걸 제가 무턱대고 해라 라고 할 수는 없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사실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설날에 뭐 하냐? 설날에 할 일이 없다. 그래, 나와라. <laughs> 그래서 아, 알았다. 그래서 휴일날 2월 9일날 나가기로 돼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어제 나 2월 8일까지만 해. <laughs> 뭐라는 거죠? 뭐 어쩌라는 거죠? 갑자기 깜짝 놀랬고, 야, MBC 너마저 이렇게 <laughs> 좀 당황스러웠거든요. 신인규 변호사님 어떻게 보세요?
신장식 그 변호사가 진행하는 프로가 청취율도 제일 잘 나오고 여러 가지 권력과 맞서는 저는 순기능도 여러 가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동시에 그 공영방송이기 때문에 또 편향성 시비가 또 끊이지도 않았는데요.
그렇죠. 네.
저는 언론이 권력을 감시하고 견제하는 그 본연의 역할, 거기에 충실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저도 사실 패널로서 나가서 이야기를 해도 국민의힘에서 제가 이제 전에 소속돼 있던 정당이지만은 저한테도 미디어국이 비판 성명을 내거든요.
맞아요. 많이 하죠.
그러니까 참 이게 그 정당의 그런 방송에 대한 압력, 이것도 우리는 당연히 경계해야 됩니다만은 이번에 저는 신장식 변호사의 그 하차를 놓고서는 저는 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은 게 공영방송이잖아요.
<laughs>
그렇다면 진행자들은, 그러니까 패널은 저는 발언에 규제할 필요 전혀 없다고 생각하는데 진행자들은 그래도 편향성 논란을 늘 고민하고 조심하면서 방송 진행할 필요는 있겠다.
네.
저 그 생각은 듭니다.
네. 이제 MBC가 가지고 있는 매체로서의 영향력이 상당하고, 또 그리고 신장식 변호사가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것이 또 많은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측면에서 해석을 또 낳게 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신인규 변호사님 말처럼 진행하는 사람들이 좀 더 공정해야 된다. 편파성 시비가 좀 없도록 노력해야 된다. 이 말은 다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저도 그 말씀 다 공감하고 다만 지금 현 정부의 그 문제점이라고 보는 게 뭐냐면 여러 부작용이 있더라도 이 자유시장 경제가 되게 중요하다.
다만
그 가치 저 인정합니다. 존중해요.
네.
근데 그렇게 따지면 지금 김어준 총수라든지 신장식 변호사 압도적으로 청취율 1위 한 방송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그게 그들의 논리대로면 그냥 능력으로 그렇게 간 거예요. 그리고 자유시장 경제에 그런 식으로 간섭을 하면 안 된다는 게 본인들의 중요한 가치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원래 그렇게 했었죠.
그쵸?
네.
근데 본인들이 필요한 거에 대해서 막 개입을 하고 은행에도 막 개입하고 이런 모습을 보이니까 그럼 문재인 정부 왜 그렇게 욕했냐? 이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저도 황 이사님 말씀에 공감하는 것은 정부가 너무 이렇게 공영방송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썼던 거, 저는 그 부분 때문에 오히려 더 키워준 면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좀 정부가 저는 좀 오버해서 저는 대처한 것이 이 논란의 가장 큰 또 본질적인 원인이다, 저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김어준 씨 같은 경우에는 TBS 이름도 잘 모르고 사람들에게 전혀 영향력이 없을 때 그 회사 들어가가지고 엄청나게 이제 키웠어요. 물론 편파 성향이 본인의 이제 성향 같은 것 때문에 좀 많이 드러나고 한쪽으로 좀 치우쳤다 이런 비판도 받긴 받았습니다만은, 근데 그런 비판을 뛰어넘을 정도로 엄청나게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고 정말 몇 년 내내 계속해서 남들이 절대 따라올 수 없는 수준으로 청취율 1위를 하지 않았었습니까? 그런 거 보면 정말 왜 사람들이 그렇게까지 이 방송을 좋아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신경을 써봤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거는 전혀 하지 않고 너가 오로지 편파적으로 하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악영향을 미치니 이 프로그램은 없어져야 돼. 이렇게 하는 게 조금 저는 좀 안타깝다 이거죠.
근데 저는 요즘에 좀 다른 각도에서 이렇게 말씀드리자면, 방송에서 진행하시던 분들이 지금 여야 선수로 바로 들어가잖아요. 어제도 신동욱 앵커 또 들어가던데, 이런 게 참 방송의 신뢰성을, 이거 여야를 떠나서 무너뜨리는 것이고, 또 하나는 소위 말하는 평론가들 중에서 정치 안 하겠다라고 선언을 미리 하고 그러고 나서 어느 특정 정치 세력과 연계된 듯한 모습들을 보이는 패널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네, 네. 그렇죠.
저는 좀 그런 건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정치를 감독하는 언론의 역할, 그렇다면 평론가들도 정치를 안 하겠다 선언했으면은 그냥 공정하게 본인이 평론을 하면 되는데, 또 평론가의 탈을 쓰고서 또 정치의 행위를 암묵적으로 하는 것들을 많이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언론에 좀 신뢰를 자꾸 깎아먹는 거기 때문에 저는 좀 정치인은 정치인의 역할을, 또 언론은 언론의 역할을 좀 분리해서 제대로 본인의 사명을 좀 수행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어쨌든 그 당시에 김어준 씨에 대해서는 네가 무슨 언론인이냐 이런 비난도 되게 많았던 것으로 <laughs> 생각이 제가 좀 기억이 납니다.
음.
그리고 어쨌든 신장식 변호사도 TBS 있다가 MBC 가서 MBC 청취율 압도적 1위를 또 만들어내고 그랬기 때문에 동시간대, 물론 동시간대 경쟁 프로그램이 없긴 했었습니다만 그것과 별개로 또 사람들에게 소구하는 능력이 분명히 있었는데 어쨌든 그랬습니다. 자, 다음에 누가 신장식 변호사의 뒤를 이어서 방송을 진행할지 저는 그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서 이 기사도 한번 짚어보죠. 미국의 한 심리연구자가 세계에서 가장 우울한 국가를 여행했다 이러면서 한국 여행 영상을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이 영상은 한 열흘 전 정도의 영상이 올라왔는데 60만 조회수를 넘는 방식으로 엄청나게 사람들에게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어요. 문제는 이게 대한민국에 대해서 좋은 말이 아니었어요. 되게 우울한 나라다. 한국전쟁 이후에 빠른 발전을 위해서 교육체계가 많이 희생되어 있고 특히 개인의 희생을 강요하는 유교 문화가 문제다. 경쟁이 일상화되어 있고 사람들이 너무 피곤해하더라. 너무 힘들더라. 그래서 고립하고 은둔되어 있는 청년들이 많더라. 이런 얘기를 지금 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보셨는지 우리 신 변호사님 어떻게 보셨어요?
저는 그 미국 작가라고 하셨는데 진단에 동의하고요. 저는 대한민국이 우울증, 예를 들면 높은 자살률로도 지금 오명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결국에는 희망이 없는 사회, 그러니까 절망만 가득한 사회라는 것이 특정 세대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전 세대에 좀 팽배해져 있는 분위기인 건 부인할 수 없을 것 같고요. 그 원인이야 한두 가지가 아니겠습니다만은 저는 대표적인 걸 꼽자면은 압축 성장으로 인해서 시간이 단축돼서 많은 성과들을 내다 보니까 필연적으로 그런 결과 중심의 사고가 팽배하고 과정이라는 것을 상당히 좀 경시하면서 어떤 그 특정한 대상들의 그런 인격을 존중하고 그 존재론적인 가치를 부여하는 이런 거에는 상당히 우리 사회가 좀 약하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기 때문에 안 그러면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우울해져 갈 수밖에 없고 희망은 더 사라질 수밖에 없거든요.
네.
전 지금이라도 우리 공동체가 조금은 더 무엇이 본질적인 것인지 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좀 그런 문화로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청년으로서 이 우울한 대한민국 어떻게 보세요?
저도 실제로 이거 하고 싶은 말도 많았는데 말씀 들으면서 또 생각이 드는 게 결과 위주로 판단한다.
우울해요, 진짜?
저도 지난번 총선기획단 갔을 때 그 얘기를 똑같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과정도 중요한데 그 과정에 대해서 사람들이 너무 깔보고 숫자로 평가하고 이런 거. 특히 지금도 이제 민심동에서 열심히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도 굳이 정치인이 아니라 지금 밖에서 제 역할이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좀 다른 의미에서는 이제 포지션이 비슷한 면이 있는데 결과적으로 배지 못 달았잖아 라고 그냥 조롱하는 거예요. 저는 원래 그냥 다른 생각이 있으니까 그러든 말든 신경 안 쓰는데 그 가는 과정에서 계속 조롱하고 공격하면 누군가는 못 버틴다.
그래요.
전 그런 거 보면서 그래서 제가 리스펙을 계속 보내는 거고, 지금 고립은둔 청년이 한 54만 명 정도 된대요.
그렇군요.
이게 이대로 방치하면은 사회적 손실 비용이 7조 원이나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여야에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되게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당연한 거고, 이게 돈이라든지 전 특히 인스타그램의 그 상대적 박탈감 이 얘기 많이 하거든요.
네, 네.
남이랑 계속 비교하게 되고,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우리가 교육이랑 또 연결되고 거기서 또 어떤 걸 우리가 그럼 가르쳐야 되냐, 이거랑 복합적으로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 그 조롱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당연히 조롱하는 행태는 문제가 있는데 또 저 스스로는 또 자존감을 더 길러가면서 마음의 근육을 통해서 다 받아들일 수 있는 이제 이런 상황으로 가고 있고,
조롱받으면 마음이 막 다져져요?
아니 당연히 기분이 안 좋다가도 또 여러 가지 마음의 근육을 통해서 이겨내는 과정이 더 중요하다 생각이 들고요. 방금 말씀하신 대로 정말 우리 사회가 무엇이 더 중요하냐. 그러니까 저는 다들 이렇게 보이는 거에 많이 집착하거든요. 근데 보이는 거는 다 유한해요.
네.
근데 보이지 않는 것들의 가치, 시간이라든지 우리가 마음이라든지 이런 거 보이지가 않잖아요. 근데 사람이 참 무서운 게 보이지 않는 마음의 질병이 그게 우울증이거든요.
네.
맞아요.
마음의 병으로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자살률도 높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잖아요. 좀 이런 것들에도 우리가 이제는 관심 가질 때가 됐다. 저 이 생각이 꼭 듭니다.
자, 미국 유명 심리연구자 마크 맨슨이라는 사람이 쓴 그런 혹은 만든 영상인데요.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이겁니다. 대한민국 참 이상한 나라다. 너무너무 사람들이 힘들게 살아가고 있다. 각박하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이 있더라. 특히 회복 탄력성이 엄청나더라. 끊임없이 한국인들의 문제를 인정하고 해결책을 찾으려고 노력해서 상당히 놀랐다. 이게 오히려 되게 중요한 가치인 것 같다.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양면성이 있는 것 같아요. 빠른 회복 탄력성은 또 좋은 거지만 우리 사회가 너무 빨리빨리 문화가 강하거든요. 그래서 이 흐름에 따라가지 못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글쎄요, 이게 한국의 좋은 점을 또 우리가 유지 강화시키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예전에 저 그 말씀 하나 덧붙이고 싶은 게 이어령 박사님이 그 넘버원이 아니라 only one이 돼야, 저 그게 되게 와닿았었어요.
넘버원이 아니라 온리원이다.
네, only one. 그러니까 그 사람, 예, 각자 그 자신의, 예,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좋아하는 걸 찾아가고 그걸 존중하는 사회가 돼야 되는데 그 점수에 끼워 맞춰가지고 거기에서 조금 이탈하는 사람들은 다 깎아내리고 무시하고 그런 문화를 바꿔야 된다.
개성 같은.
결국 이게 또 교육 문화 다 얽힌 거기 때문에 지금 이따 얘기하겠지만 뭐 개혁 얘기하는 사람들은 거기에 초점 맞춰야 된다 봅니다.
네.
그게 개혁이죠.
그래요. 그런데 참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와서 또 그런 얘기 하는 사람들이 또 다 잘나고 다 똑똑한 사람들만 있네요. 신인규 변호사 서울대 나왔죠?
저 서울대 안 나왔습니다. <laughs>
<laughs> 예, 하는 말이야. <laughs> 서울대 안 나온 사람 많습니다.
예, 많아요.
여기 서울대 나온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laughs>
다 자기가 나온 학교가 제일 좋은 학교입니다.
네, 맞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우리는 이제 그런 곳에 막 젖어 있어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그게 옳지 않다. 너무 힘들어. 솔직히 너무 힘들다는 생각을 제가 너무 많이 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죠, 얘기를. 최근 있었던 정치 이슈. 지금 한동훈 비대위원장하고 윤석열 대통령 간의 관계가 매우 수면 위에 지금 뜨거운 감자처럼 올라와 있습니다. 어제 그런 모든 것들을 불식시키려는 노력처럼 보였습니다만 용산 대통령실에서 대통령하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오찬을 함께 했어요. 그 서천에서 눈발 날리는 그 현장에서 대통령을 15분 동안 추위에 덜덜 떨면서 기다리던 한동훈 위원장의 모습이 탁 떠오르면서 그로부터 일주일밖에 안 지났는데 둘이서 어색하게 밥 먹는 걸 보면서 <laughs> 솔직히 저는 좀 어색하다고 느껴졌거든요. 어때요? 이 두 사람 속으로 다 서로 좀 마음이 동상이몽이었을 것 같은데.
그쵸. 사진 연출도 너무 올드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게 제가 마치 그냥 비난을 위한 비난하는 것처럼 비춰질 수 있지만 보신 분도 비슷하게 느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 올드하다 진짜.
그러니까 지금 태세 전환하는 의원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치인들뿐만 아니라 이수정 씨 이런 사람도 보면 말이 바뀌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결국 지금 김건희 씨를 중심으로 놓고 해보면 퍼즐이 다 맞춰진다. 그래서 만나가지고 2시간 40분이나 만나서 무슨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핵심은 아무튼 김건희 씨에 대해서 좀 입 좀 다물라고 한 게 아닌가. 그럼 끝까지 자리를 보장해주겠다. 이런 얘기가 오가지 않았을까라고 추측해 봅니다.
네.
보통 여행 갈 때도 뭐 어디를 가느냐보다 더 중요한 게 이제 누구와 함께 가느냐고요.
그렇죠. 누가 중요하죠.
또 밥 먹는 것도 뭘 먹느냐도 중요하겠지만은 누구와 먹느냐가 더 중요한 겁니다.
예.
근데 저는 어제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위원장의 저 식사 장면을 보면서 누군가는 밥이 수덕수덕 넘어갔을 수 있지만은 또 누군가는 밥알이 목에 걸리는 것이 느껴졌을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고요.
걸렸다.
저는 지금 저 식사하는 장면이 본질은 아니죠. 지금 이 사태의 본질은 당정의 수직적 관계, 그리고 한동훈 검사 출신이잖아요. 한동훈 검사가 윤석열 검찰총장 밑에서 쭉 오랜 시간 그 공무원 생활을 했기 때문에 지금 위치는 정치권으로 이동해 있습니다만은 이 두 분의 관계의 본질은 바뀌지 않는다. 이것이 국민들의 중론이고 중론적 평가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제 뭐 2시간 37분 이제 언론에서는 이런 시간의 길이에 또 집착하지만은 저 아무 의미가 없다. 두 분이 1박 2일 어디 우정 쌓기 여행을 갔다 왔다 한들 그게 무슨 뭐 관계의 본질적 변화가 있나요? 그러니까 저것은 그냥 하나의 보여주기에 불과한 거 연출 아니냐 저렇게 보여집니다.
사실 저런 연출이 꼭 필요한 상황이 됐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둘 간의 관계는 끝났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근데 더 사실은 이제 위험한 불씨가 살아있다고 여기는 것은 친윤에 의해서 친한 세력들이 지금 거대 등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결론적으로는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공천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 눈치싸움 벌이면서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다. 게다가 여당 출마자들이 윤 대통령하고 친하다고 할지 <laughs> 한동훈하고 친하다고 할지 고민이라는 얘기를 제가 직접 들었어요. 어떻게 보세요?
그게 그래서 실제로 김병민 전 최고위원이 이렇게 보면 사진을 본인 사진만 걸고 막 색도 막 하얀색으로 하고 현수막을 그렇게 거는 분도 있고, 장예찬 씨 같은 경우에는 윤석열 대통령 사진 걸고, 그러니까 그걸 보면은 지금 사람들이 어디에 좀 초점 맞추는가 이걸 좀 알 수 있고, 결국에는 지금 한동훈 위원장의 그 팬카페도 저도 봤어요.
네.
쭉 봤는데 그런 얘기들이 실제로 나오더라고요. 근데 윤석열 대통령도 좀 양보해야 된다. 윤석열 대통령이 좀 가만히 있으면 한동훈 위원장 총선 승리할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결국에 이게 정치인이라는 게 물론 그 정치 지지층만 보고 가서는 안 되죠. 하지만 지금 한동훈 위원장 같은 경우에도 의식을 안 할 수는 없거든요.
네.
그런 차원에서는 이제 앞으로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는 우리가 예측이 가능하다라고 봅니다.
본인이 만약에 여당에서 출마하는 사람이라면 누구 마케팅 하겠어요?
저는 솔직히 지금 이런 상황이면 제 사진만 <laughs> 거는 게 맞다 보는데 굳이 따지자면 그래도 한동훈 위원장이 좀 이걸 뭔가 변화를 추구한다면 그쪽이 좀 더 가깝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한동훈 위원장 쪽으로 일단 줄을 서겠다.
예, 굳이 하면.
굳이 하자면.
네, 네.
예, 어떻게 보세요?
저 같으면은 출마를 안 하죠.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불출마하는 게 오히려 더 국민들 앞에 마땅한 도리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국정 운영을 잘못해왔어요. 여기에 대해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이고, 저는 사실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은 공천을 받는 데에는 당연히 지금 그 한동훈 위원장이 영향력이 있죠. 근데 문제는 공천만 받는 게 목표는 아니잖아요. 결국 당선이 목표인데 당선을 놓고 보면 지금 당선될 사람이 거의 없거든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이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윤석열 대통령 임기가 3년 넘게 남았습니다. 그렇다면 대통령 인사권이 있고 뭐 10,000개의 자리를 임명한다고 하잖아요. 뭐 10,000개가 다 아니더라도 요직들만 쳐도 지금 이분들 다 낙선이 유력한데 낙선하면은 그동안 그 다음 자리를 고려 안 할 수가 없을 거잖아요. 그렇다면은 윤석열 대통령 눈치를 안 볼 수가 없는 겁니다. 게다가 윤석열 대통령이 물론 힘은 많이 빠졌지만 그래도 현직 대통령인데 현직 권력을 갖고 있잖아요.
네.
그렇다면 자리는 못 받더라도 혹시라도 더 수사적인 보복이나 불이익을 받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기 때문에 지금에 봐서는 윤석열 대통령한테는 심정적으로 많이 마음들이 기울어져 있을 것이고, 대외적으로는 그냥 자기 사진만 걸든지 누구 편도 아니라는 기계적 중립, 그런 태세를 좀 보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런데요. 어제 헤럴드 경제, 헤럴드 경제뿐만 아니라 다른 매체들에서 보도한 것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리얼미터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승선해서 이제 비대위원 출범했잖아요. 출범 직후에 여당 지지도가 38.1%였대요. 국민의힘 지지도가. 근데 어제인가 나온 결과는 36.6%로 떨어졌고 대통령 지지율은 <clears throat> 0.6%포인트 정도 좀 하락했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자신의 인기는 올렸을지 몰라도 당 전체적으로나 보나 대통령에 있어서는 별로 바람직하지 않은 방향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다는 또 인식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이런 걸 보게 되면 참 정치라는 게 아이러니하다. 이렇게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지표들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지금은 대통령 임기 중간에 치러지는 총선이기 때문에 대통령에 대한 부정도, 그러니까 국정수행 지지도가 지금 거의 뭐 더블 스코어 이상 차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의 지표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공천 받으면 뭐 하느냐.
그렇죠.
나가서 어차피 지금 떨어질 상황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렇다면 윤석열 대통령한테 아직까지는 힘이 더 남아있을 수밖에 없다, 이 생각이 듭니다.
네. 이형진님이 신인규 변호사는 예전에 국민의힘당 소속에 있을 때 소속당의 잘못된 점을 쓴소리로 잘 비난을 했는데 민주당 젊은이들은 달콤한 사탕 발음이나 하고 <laughs> 뭔지 모르겠어요. 이런 얘기 하십니다.
네.
자, 요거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민주당에서 이번 주 윤 대통령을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를 고발한다고 밝혔고요. 이관섭 대통령 비서실장이 비대위원장에게 사퇴 요구한 것은 대통령이 당무 개입한 거다. 윤 대통령과 비서실장 같이 고발하겠다. 이런 얘기 좀 하거든요. 일단 법조인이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이거는 뭐 민주당이 고발하는 게 마땅하고요. 민주당이 안 하면 저라도 나가서 이거 고발을 해야 될 상황이에요.
그래요?
그러니까 이것은 대통령의 공직선거법 위반이라고 하는 이 당무 개입, 저는 이제 뭐 당무 장악이라는 표현도 많이 쓰는데 거의 당무 장악이 끝난 거죠. 어떻게 당의 대표격인 비대위원장을 비서실장이 가서 사퇴하라는 협박을 합니까? 그러니까 전 여기에 대해서는 직권남용죄까지 다 추가를 해서 대통령의 권한이라는 것은 거의 뭐 무한대에 가깝기 때문에 그 직권남용에 다 포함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이관섭 실장도 다 책임을 피하기가 어렵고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박근혜 대통령 처벌 사례가 있고 그때 당시 담당 검사가 윤석열, 한동훈 이 두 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법리는 잘 아실 거기 때문에 법 앞에 저는 만인이 평등하다, 저렇게 봅니다.
네, 황희두 이사님께 이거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김건희 여사의 디올백이 문제가 되니까 또 갑자기 김정숙 여사 샤넬 자켓 논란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laughs>
아니, <laughs> 사실 이거는 그 국힘 지지층 사이에서도 되게 누가 봐도 물타기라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여기에 논두렁시계 얘기까지 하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노무현 전 대통령도 끌어오고 있는데 그걸로 이제 곽상언 그 변호사님도 그 강하게 비판을 했어요. 그 참고로 그 논두렁시계 가짜뉴스고요.
네.
그 지금 김정숙 여사님 관련해서도 지금 본인들이 결국 궁색해지니까 저런 식으로 물타기 한다는 거를, 그러니까 이번에 처음 써먹은 거면 차라리 사람들이 헷갈릴 수라도 있는데 이거 맨날 써먹었잖아요.
네, 네.
민주당 탓하고 문재인 대통령 탓하고. 그러니까 이제는 더 이상 약발도 안 먹힌다고 봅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김건희 씨 얘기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본인들이 좀 잘 판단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샤넬 자켓이 뭔가요? 그러니까 저는 의문스러운 게 디올백이라고 하는 그 명품백 사건은 그 명품백 받는 장면이 나오면서 지금 명품백의 문제가 아니라 권력의 사유화 내지는 그 명품백이 뇌물로서 기능했을 가능성이 있다.
그렇죠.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뭐 같은 명품만 공통점이 있으면은 뭐 다 그냥 꼬투리를 잡는 건지, 저는 이런 식의 반박을 꺼내는 것 자체가 제 머리로는 정말 이해하기가 매우 매우 어렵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여야가 본격적인 공천 심사에 돌입한다고 그러는데요. 국민의힘은 어제부터 다음 달까지 공천 신청을 받고 후보를 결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윤희숙, 김경률 이런 분들이 지금 자기 공천으로 나올 거다 이런 얘기하는데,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김경률 회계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정청래 의원 지역구에 나가서 될 가능성이 저는 별로 없다고 보는데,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공천에서 본인이 꽂는 사람들 좀 꽂아주겠다 이런 것 같거든요. 이런 게 효과가 좀 있나요?
그러니까 뭐 이제 구도를 세게 한번 잡아보겠다 해서 또 86 청산론을 들고 나오는데, 저도 당연히 민주당에 대해서 비판적이기도 하고 그 기득권, 운동권 기득권에 대해서는 국민들께서 감정이 매우 안 좋거든요. 근데 저분들을 제대로 정치적 심판을 해서 책임을 물리려면 국민의힘이 잘해야죠. 잘하고 좋은 사람을 공천하면은 운동권 기득권들이 뭐 더 이상 정치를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네.
근데 거꾸로 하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 마포에서도 정청래 의원이 더 우세한 걸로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면 국민들 입장에서 상당히 답답하죠. 그래서 저는 국민의힘이 완전히 전략을 잘못 짜고 있다고 보고, 누구 청산하자라는 것으로 간다 그러면은 세상이 바뀌지도 않고요. 지금은 윤석열 정부의 시간이다. 이 말씀으로 가름하고 싶습니다.
그래요. 자, 민주당에서도 지금 총선 앞두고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옵니다. 친명, 친문 갈등 얘기 나오고, 어제는 또 임종석 전 비서실장하고 추미애 전 장관이 서로 누구 책임이냐, 윤 대통령을 이렇게 여기까지 올려온 사람은 문 대통령 책임 아니냐, 추미애 장관이 또 좀 세게 말했어요. 이게 지금 민주당 내에서 이 친문을 향한 또 사람들의 태도와 이재명 대표를 또 등에 업고 이 마케팅하려는 사람들의 태도, 이런 게 조금 달리 움직이면서 좀 시끄러워지고 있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저는 민주당 그 차원에서는 친문 친명 구도로 만드는 걸 저는 굉장히 싫어합니다. 원래 그런 식으로 정치하는 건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네네.
내가 뭘 하겠다, 어떤 식으로 바꾸겠다, 왜 정치하겠다를 어필하는 게 좋다고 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윤석열 대통령과 관련한 이야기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니까, 그럼 적어도 문재인 정부에서 누군가 책임을 졌나? 그럼 누군가 좀 전부 다 책임진 건 불가능하죠, 사실.
네.
다만 상징적인 사람들 중에서 좀 책임을 져야 된다 보는데, 지금 갑자기 나와가지고 또 선거에 나온다고, 심지어 안 나온다고 했다가 나온다고 하니까 임종석, 예, 그 경우에는 많은 비판을 받고 있는 거고, 추미애 전 장관에 대해서도 지금 사람들이 많이 비판을 해요.
네. 임종석 실장. 예.
근데 저는 왜 여기를 좀 지키는 입장으로 갔었냐면, 왜 옹호를 하는 입장으로 갔냐면, 그때 당시 그럼 윤석열 대통령을 뭐 어떤 식으로 대응했어야 됩니까? 그러니까 법무부 장관이 위에 있고 그 아래 검찰총장이 있으니까 무조건 법무부 장관이 잘못했을 거야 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 알겠어요.
네, 예.
그럼 지금 시간이 지나고 윤석열이란 인물이 어떤 식으로 행동하는 사람인지 다 알았잖아요. 그럼 지금은 본인들도 행동 말 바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냐면 그때 당시에 내가 판단 잘못했다. 그러니까 지금 그때 내가 오히려 사과를 해야겠다라고 나가야 되는 게 제 입장에서 보면 상식적이라 보는데, 오히려 뭐 추미애 장관이 윤석열 대통령 키웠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그런 식으로 하면 그런 얘기하는 분들한테 좀 묻고 싶은 거예요. 그럼 윤석열 대통령 어떻게 대응해야 됩니까? 어떻게 조용하게, 합리적으로 어떻게 해결하냐고요. 그 대화가 안 되는 사람인데. 그 얘기를 좀 하고 싶었습니다.
네. 그럼 민주당은 지금 계속해서 이런 갈등이 공천과 연결시켜가지고 좀 노정이 되면서 계속 안 좋은 분위기로 갈까요? 왜냐하면 이런 식으로 계속 가다가 보면은 지금 하위 20% 성적 받은 현역 의원들 공천 탈락되면서 또 시끌시끌해지고 또 뭐 탈당하네 마네 이제 이런 얘기 나올 수밖에 없어서 그렇게 되는 건 사실 민주당 입장에서도 바람직하지는 않을 것 같아 보이긴 해서 어떨지 모르겠어요.
네. 네네.
자, 민주당 얘기뿐만 아니라 이 개혁미래당, 즉 이낙연 전 대표랑 민주당 탈당 세력들이 연합했습니다. 개혁미래당이라는 이름으로 공동 창당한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왔고요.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왜 우리 이름 갖다 쓰냐 지금 화가 좀 났습니다. 무임승차는 곤란하다 이런 얘기인데 결과적으로 이렇게 되면은 이준석 신당하고 양향자 신당이 합쳐져서 나오는 그 당하고 빅텐트하고 이런 건 좀 어렵겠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제3지대가 정치 공학으로 흘러가면서 완전히 지금 국민들의 그 신뢰와 기대와는 거꾸로 지금 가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준석 대표는 초반에 탈당하자마자 보수진보 뛰어넘어서 큰 그림 한번 그려보자 이렇게 얘기하니까 지금 저 민주당 탈당파들도 이제 개혁 미래당까지 쫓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자초한 부분이 있는 거고, 또 하나는 당명에 대해서 개혁자가 들어가니까 이제 좀 이 부분에 대해 불쾌한 건데, 뭐 그럴 수 있다고는 봅니다만은 저도 개혁보수 출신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개혁이라는 말의 원조가 누군지 여기에 대해서는 또 용혜인 의원까지 만약에 또 참전한다 그러면은 도대체 누가 누구에게 운임을 내야 되는 것인지도 굉장한 의문이 들고, 또 하나는 어제 양향자 의원하고 합당을 하면서 또 개혁신당 이름을 한국의 희망으로 바꾼다고 아예 발표를 하더라고요.
네.
그렇다면 그렇게 당명을 가지고 싸울 일이었는가, 이제 이런 논란이 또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분들이 내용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구호, 선전, 그리고 어떠한 대중들에 대한 마케팅 이런 쪽으로만 지금 집중하기 때문에 이러면 내용이 없다라는 비판을 피하기가 매우 어렵다 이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이준석 대표가 공약을 자꾸 내세우는데 자꾸 갈라치기 한다 이런 얘기 들을 수밖에 없는 공약들이 계속 나옵니다. 노인 무임승차 폐지 공약, 그다음에 이번에 여성 공무원은 병역 의무를 이행하라 뭐 이런 얘기 지금 했지 않습니까? 이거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이게 이준석식 정치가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늘 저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소위 이제 펨코라는 사이트에 지지자들만 보고 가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핵심 지지층한테 열심히 어필한 거 오케이, 저 좋습니다. 그리고 필요하다고도 보는데 그럼 지금 말씀하셨듯이 개혁을 한다고 나갔잖아요. 그러면서 양당을 깠습니다. 그러면은 본인이 그거에 대해서 어떤 구상을 가지고 대한민국을 대개혁을 하겠다를 보여줘야 되는데 결국엔 지금 하는 게 옛날에 그 펨코 보면서 계속 그쪽에다가 어필하고 그걸로 이제 갈라치기 하고 이 방식을 썼었거든요.
네.
전 결국에는 이 한계가 뚜렷한 시점인데 여기에 민주당 정치인들이 잘한다 잘한다 하면서 뭔가 있어 보이니까 간다. 이거 막차 탄 겁니다. 그냥 다 무너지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그거 보면서 되게 안타깝더라고요.
네. 사실 조금 올드하게 계속해서 남녀 갈라치기 이슈, 그다음에 노인과 젊은 세대들을 조금 구분해가지고 마치 틀딱 이미지를 자꾸 덧붙이려는 것 같은 거.
네, 저는 한 말씀만 드리면은 이게 세상은 담론으로 바꾸는 거지 각론으로 바꾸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가장 큰 문제가 담론이 없고 각론만 넘치는 거예요. 근데 그 각론이라는 것은 말씀하신 대로 갈라치기는 의도니까 그거 가지고 비판하는 건 설득력이 떨어지고 세분화해서 가르는 건 맞죠.
네.
왜냐하면 공무원들도 뭐 교정, 경찰, 뭐 소방 이런 공무원들만 또 나눠가지고서 이거를 지금 정책을 던진 거고, 무임승차 같은 경우도 노인에 대해서 복지 확대로 나아가서 개선 이랬으면 아무 문제가 안 되는데 소위 말해서 관심을 끌기 위하니까 무임승차 폐지를 던져놓고 아 다음 내용은 여기 있어 이제 이런 식으로 말을 빙빙 돌리다가 결국에는 그럼 거기도 수도권 노인들과 비수도권 노인이 또 갈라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갈라치기다라고 비판을 하면은 또 이게 논쟁만 정쟁만 되니까 이준석 대표는 본인의 지지층들에게는 굉장히 좀 어필을 하는 입장으로 좀 가고 있는 상당히 좀 세분화된 정책을 쓰고 있는데 저것만으로는 세상을 바꾸기에는 매우 한계를 본인도 스스로 느낄 것이다.
네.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자, 지금까지 신인규 변호사 그리고 황희두 이사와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